안녕하세요, underkg 닷컴 에프칠십입니다. 오늘 가져온 건 바이퍼럭스 클레버 타키온 프로예요. 그동안 뭐 육십오 와트 뭐 이런 애들 보여드렸었는데 구십 와트인데 뭐 구십 와트 뭐 아니지 뭐 충전만 되면 되지가 아니라 모든 걸 다 충전할 수 있어요. 뭔 얘기냐 하니 색깔이 두 가지인데 흰색과 검은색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구성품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고 이쪽에 충전기 본체가 있고요. 옆에 잠깐 둘게요. 하고 거치대, 충전기를 여기다 끼워 놓으면 되는 거고, 사용설명서, 이렇게 전원 케이블까지 그 꽤 긴 게 들어가 있는데 이쪽을 보면은 포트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. 이건 엘이디예요. 유에스비 피디 쪽에서는 맥북 충전이 돼요. 사실 맥북이 아니라 그냥 USB type C 아무거나 노트북이면은 충전이 가능한데 뭐 휴대폰에 꽂으셔도 상관없고 최대 육십 와트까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쓰면서 전원이 유지가 된다가 아니라 충전이 실제로 되는 충전기예요. 그리고 밑에 있는 건 퀵차지 삼 점 영, 많이 쓰시는 갤럭시나 엘지폰 끼우시면 고속 충전이 지원되고요. 제가 화웨이 끼웠는데 그것도 되더라고요. 피 나인 플러스 끼웠는데. 그리고 밑에는 에이아이로 자동 조절하는 표준 오 볼트 최대 삼 암페어까지 출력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스마트워치나 뭐 충전 속도가 빠르지 않은 기계들 여기다 끼워서 충전을 하시면 돼요. 이거 네 개를 동시에 꽂아가지고 고속 충전을 마구 돌려도 구십 와트까지 충전을 하니까 문제없이 다 되는 거예요. 갤럭시 고속 무선 충전기 같은 거 끼우면은 뭐 됐다 말았다 됐다 말았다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그것도 문제없고, 거기에 타입씨의 라이트닝 정품 케이블을 사용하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팔, 팔 플러스, 텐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신형들까지 고속 충전을 지원해요. 거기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크지가 않아요. 구십 와트까지 나오면서도 일반적인 맥북에 딸려오는 충전기? 만한 요 사이즈여가지고 휴대하기에도 크게 문제가 없고, 뒤에 표준 팔자 플러그니까 어디 가서도 편하게 그냥 뭐 코드 안 맞는 거 있으면 그냥 팔자 플러그 너무 흔하니까 그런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맨입으로 항상 오지 않죠. 요거를 세 분께 제가 추첨해가지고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는 아니고 저희가 <laughs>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밑에 설명에 있는 링크나 카드를 타고 가셔가지고 응모를 해주시면 되고, 색깔은 무작위로 저희가 드리겠습니다. 요즘 타입씨가 점점 흔해져 가면서 커넥터 모양뿐만 아니라 이 충전 기술도 하도 많아져가지고 어떤 걸 사야 될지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이건 진짜 아무거나 꽂으면은 심지어 미디어텍도 되더라고요. 만능 충전기라는 게 되게 식상한 표현인데 이건 만능 충전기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노트북부터 뭐 스마트워치까지 고속 충전 되는 건 어지간한 건 다 되니까 그렇습니다. 클레버 타키온 프로고요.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 꽂아놓고 원래는 여기 옆에다가 휴대폰을 놓는 거예요. 이렇게 놓으면은 이쁘다, 뭐 그런 얘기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.